함께하는 스포츠 토토입니다. 네, 오늘 시간은 어, 프로토 승부식 삼십구 회차 아, 오늘의 프로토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요일 날은 국내 야구 경기, 그리고 내일 있을 해외 야구 경기, 메이저 경기, 그 다음에 이제 축구 경기가 J리그 경기가 한 경기 들어있어 가지고 그래서 여섯 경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실제 구매 내역은 못 넣었습니다. 아직까지 어, 배당 전이라서 나중에 보고 넣을 수 있으면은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뭐 집중력 한번 보시고요. 적중내역들. 아, 그다음 어제 경기, 어제 경기는 제가 음, 축구 경기는 좀 괜찮았고요. 야구는 어저께 조금 미스를 했습니다. 하여튼 그 부분은 여러분께 미안함을 드리고요. 아, 이거는 축구 경기는 세 경기 다 오버 핸승, 오버 핸승, 오버 홈승 얘기 드렸고요. 전부 다 오버 홈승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시카고 대 뉴욕 양키스 경기는 뭐 지금 진행 중인데, 어, 뉴욕 양키스가 한 점차 지고 있지만 나머지 이닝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나중에 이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경기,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또 알람 설정 가능하시면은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첫 번째 경기 엘지 대 기아 경기고요. 배당은 지금 해외 배당은 이 점 일공, 일 점 칠칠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엘지는 임찬규가, 기아는 양현종이 선발로 나오고 있고요. 지금 뭐 임찬규 같은 경우는 오랜만에 지금 선발로 나오고, 기아의 양현종은 직전 경기에 조금 실점이 많았지만 그래도 팀의 타선 덕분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이 승을 거두고 있는데, 지금 엘지 같은 경우 좀 육 연승, 기아도 좀 나름 괜찮은 페이스, 그래서 상당한, 어, 접전이 예상되지만 또 기아에 그래도 양현종이 나오는 경기이기 때문에 기아의 좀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고요. 어, 다만 지금 엘지 같은 경우 지금 요즘 워낙 타격이 좋기 때문에 또 박해민이가 좀 늦게 연속 삼 안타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뭐 타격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기아가 승리가 예상되지만 또 엘지도 최소한 이, 삼 점 정도는, 어, 양현종, 양현종에게 득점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제가 일단 홈패를 주력으로 보지만 그래도 언더보다는 조금 더 점수가 난다고 보고, 어, 오버를 한번 부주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홈패 오버 이렇게 예상을 해드리고요. 어, 다음은, 어, 에스에스지 대 엔지, 엔씨 경기고요. 에스에스지는 지금, 아, 폰트, 엔씨는 루친스키가 나오고요. 어, 개막전에서 붙었던 선수들이 리턴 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조금 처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엔씨 같은 경우는 어저께 연패를 끊으면서, 어, 엔씨는 롯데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에스에스지 폰트는 보통 퍼펙트나 노히트 게임을 하고 나면은 조금 뭐 투수들이 힘들어하는 부분도 있고, 어, 과부하가 걸리는 모습이 있는데, 요번에 폰트 같은 경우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또 꾸준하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투구를 꾸준한 투구를 보이고 있고, 또 엔씨 또 루신스키 같은 경우도 뭐 초반에 잘 나가다가 최근 조금 흐름이 안 좋지만 또 기본적인 평타를 하는 평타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항상 그 어느 정도 기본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배당을 보시면 지금 일 점 칠칠, 이 점 일오 이렇게 거의 일 경기하고 첫 번째 경기와는 반대로 돼 있는데, 엔씨가 직전 경기에서 롯데에게 어제 경기에서 어, 홈런 뽑아내면서 이겼지만 또 폰트는 또 다른 느낌의 투수고 또 결이 다른 투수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폰트가 나오는 에스에스지가 그래도 연패를 끌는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홈승 예상하고요. 또 엔씨는 공격력 자체가 일 할 때 타자들 또 구 분 때 타자가 있는 상황에서 에스에스지 폰트를 상대로 점수를 많이 뽑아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홈승과 언더 같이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아, 다음은 한화 대 롯데 경기고요. 한화는 박윤철이 나오고 롯데는 아, 반즈가 나옵니다. 그래서 반즈는 뭐 항상 이닝 이터 최소한 육 이닝에서 칠 이닝까지는 무난하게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화 박윤철 같은 경우는 지금 그래도 뭐 선발로 나오면서 템빵으로 선발로 나오면서 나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방어율도 뭐 나름 괜찮습니다. 삼 점 삼삼. 다만 이제 이닝이, 어, 경기당 사 점 공이 이닝으로서 이닝이 좀 작고, 아, 좀 볼넷이 좀 이 점 칠 개로서 좀 볼넷 개수가 좀 많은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인데, 어, 롯데전 상대로서는 뭐 나름 잘 던졌습니다. 이 점 사오. 아, 평균 자책점 괜찮은데, 아, 롯데의 특성이 첫 번째 만나는 투수들 또 낯선 투수한테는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지만 또 두 번, 세 번 만나면은 그 선수가 롯데한테는 또 먹잇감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보시면은 배당이 지금 삼 점 이오 대 일 점 삼육, 지금 보시면 패배당에 많은 확률이 몰려 있고요. 저는 이 경기를 주력으로, 어, 홈패보다는 홈패 쪽으로 주력을 한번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그다음에 롯데가 어느 정도는, 어, 박윤철에 대한 견제가 끝났다 그렇게 보시고 오버까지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십 퍼센트 정도 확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다음 우라와 대 삼푸이로 경기고요. 어, 지금 우라와 대 삼푸이로 경기는 지금 유일하게 축구 경기가 한 경기 들어있는데, 지금 십사 위 대 우라와 같은 경우 이 승 오 무 사 패, 삼푸이로는 사 승 오 무 삼 패. 그래서 지금 승점 차이도 지금 육 점 차가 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보시면 두 팀 다 이 승 이 무 일 패인데 지금 우라 같은 경우는 뭐 아침 경기까지 포함된 경기니까 그렇게 의미가 없고요. 어, 상대 전적은 지금 보시면은 이 승 삼 패, 이 승 삼 무. 어, 그래서 우라가 상당히 지금 앞서 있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일본 J리그 같은 경우는 좀 보니까 상대 전적이 좀 많이 좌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라 같은 경우 홈에서 했을 때 일 대 영으로 두 번을 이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를 어, 보면 무승부 쪽에 많이들 지금 뭐 투표율이 몰리고 있지만 저는 이상 이 경기는 우라와 홈승을 한번, 어, 강력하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언더, 햄무 이렇게 일 대 영으로 했던 두 번의 승리를 한번 보시고 홈승, 언더, 햄무까지 이렇게 같이 한번 어, 배당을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우라와가, 우라와 삼프이로 같은 경우는 우라와의 이 점 사오 배당이 아마 제가 볼 때는 조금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데, 하여튼 뭐 우라와 승을 노리시는 분들은, 어, 좀이라도 일찍 두 시쯤 돼서 구매를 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아, 다음은 이제 피츠버그 대 신시내티 경기고요. 어, 제가 이 경기 승일패에서 신시내티 승을 예상해 드렸고, 그래서 배당이 어떻게 나오나 궁금했는데 지금 해외 배당 보시니까 일 점 구일, 일 점 구일 동일 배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래도 저하고 보는 결이 좀 비슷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 어, 이 경기는 제가 신시내티 투수가 마흘이 나오고, 어, 그 다음에 피츠버그는 켈리가 나오는데 두 팀 다 방어율 자체는 좋지 않습니다. 아, 육 점 일일 대 육 점 사오육 대. 그래서 지금 이닝수도 조금 작고, 그래서 지금 이 경기는 어차피 저는 신시내티가 한 번쯤은 지금 뭐 칠 승만 거두고 있는데 한 번쯤은 언젠가는 한 번쯤은 메이저 팀이기 때문에 어, 반등할 기회는 잡아야 된다. 그래서 이 경기를 한번 반등할 기회를 한번 잡는 것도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고 해서 어, 신시내티의 승을 예상하기 위해서 홈패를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선발 투수들의 방어율이 육 점대라서 점수가 많이 날 거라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두 팀 다 어떤 정도 지금 처져 있는 그런 지금 분위기이기 때문에 아, 지금 점수는 많이, 많이 나지 않겠다. 그래서 팔 점 오 정도가 아마 언오버 기준점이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한번 같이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팔 점 오 정도 나오면 언더, 칠 점 오 정도 나오면 오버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저는 팔 점 오에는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뉴욕 메츠 대 시애틀 경기고요. 어, 뉴욕 지금 뉴욕은, 어, 슈어저가 선발로 나올 것 같고, 슈어저가, 그 다음 시애틀은 시애틀은 몽고메리가 아마 선발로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라인을 보시면, 아, 몽고메리 곤잘레스가, 아, 시애틀은 곤잘레스, 그 다음에 뉴욕 메츠는 맥스 슈어저. 뭐 그래서 맥스 슈어저는 지금 사 승 일 패, 에버리지 이 점 구이, 곤잘레스는 일 승 사 패, 삼 점 구일. 아, 모든 면에서 지금 슈어저 쪽에 지금 앞, 압승 예상되고, 어, 특히 슈어저 같은 경우는 이닝당이 평균 이닝이 육 점 일칠로 어, 곤잘레스의 사 점 일칠, 사 점 일팔보다 한 이 이닝 정도 더 던지는 투수이기 때문에 지금 또 뉴욕 메츠가 지금 동부지구에서 이십이 승 십일 패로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시애틀은 십사 승 십팔 패로 서부지구 삼 위. 시애틀이 조금 좋았었는데 초반에 조금 괜찮았었는데 또 그 시간이 지나면서 연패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뭐 뉴욕 메츠가 아, 무난하게 아, 승리를 거둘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홈승 한번 예상해 보고요. 그 다음에 언오버 게임은 그래서 슈어저나 또 곤잘레스가 최소한 뭐 사, 오 이닝 정도 막아낼 수 있는 투수들, 투수들이기 때문에 언더를 한번 같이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홈승, 언더, 헨승 이렇게 뉴욕 메츠 경기는 홈승, 언더, 헨승 이렇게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축구가 한 경기밖에 없고, 어, 나머지는 다 야구 경기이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하셔가지고요. 어, 주로, 어, 저는 이제 주력으로는 전부 다 보시면은 승과 패를 갈라놨고요. 주력은, 그다음 부주력은 언오바를 한번 갈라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만 참조하셔가지고, 어, 승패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경기, 또 주, 부주력에서 언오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 부분에 대해서, 어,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금요일인데, 어, 남은 금요일 하루 잘 보내시고요. 어, 지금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